통증에 유독 민감하여 그동안은 적극적으로 시술을 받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분께 온다 리프팅 시술을 권해드렸는데 한마디로 편안한 시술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행복한 모습을 볼 때 덩달아 보람을 느끼는 닥터에버스 일산점 대표원장 이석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술은 조금 생소하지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방식의 리프팅 기기인 온다 리프팅입니다. 어, 먼저 온다 리프팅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고주파나 초음파가 아닌 극초단파, 즉 microwave를 이용해 skin tightening과 리프팅에 도움을 주는 기기입니다. 기기 명칭인 온다가 이탈리아어로 파동, 즉 웨이브를 의미하는데요. 리프팅 장비에서는 처음 들어보실 수 있는 원리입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전자레인지가 microwave를 이용한 장비인데, 전자레인지가 어, 음식물의 열에너지를 일으키는 것처럼 온다 리프팅도 microwave를 이용해서 피부 진피층에 열에너지를 전달해 콜라겐 섬유의 수축과 리모델링으로 tightening과 리프팅 효과를 기대하는 시술입니다. 어, 온다 리프팅과 기존의 리프팅 기기와의 큰 차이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 전달 방식입니다. microwave를 이용한 피부 속 수분의 진동을 이용해서 리프팅 효과를 나타내는 방식인데요. 기존의 리프팅 시술에 비해 통증이 정말 많이 줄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정해진 샷수에 맞춰 시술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에너지 값에 도달해야 시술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 시술할 때 열감이나 통증으로 출력을 줄여서 시술할 경우 샷수가 정해져 있으면 전달되는 에너지 값이 줄어들 수밖에 없지만, 온다 리프팅의 경우 출력을 낮춰도 정해진 에너지 값에 도달해야 시술이 끝나기 때문에 에너지 손실 없이 원하는 에너지가 모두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온다 리프팅의 주 목표는 피부의 진피층입니다. 진피층은 피부 표피 이후부터 약 삼에서 칠 밀리미터로 이루어져 있고, 온다 리프팅의 에너지 도달층이기도 합니다. Handpiece 또한 그에 맞추어 삼 밀리미터와 칠 밀리미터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어, 에너지가 진피층에 도달하게 되면 일 차적으로 즉각적인 콜라겐 수축이 일어나고 이 차로 콜라겐 리모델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tightening 효과가 있어 잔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히나 입가 주변이나 목주름이 심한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온다 리프팅은 연령대나 성별, 얼굴의 형태 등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시술해도 좋지만 피부 상태나 통증을 고려해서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얼굴에 피부 탄력이 없고 피부 처짐이나 잔주름이 고민이신 분들께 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온다 리프팅은 삼에서 사 주 주기로 삼 회 이상의 시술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유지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 어, 개인의 편차가 있겠지만 꾸준한 시술을 받으신다면 더 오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피부 처짐이 있으신 고객님의 경우 시술 후 tightening 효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고객님이 많습니다. 온다 리프팅의 시술 시간이 에너지 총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평균 십오 분 내외입니다. 비교적 적은 시술 시간 대비 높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시술이고, 시술 즉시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대략 일주일 내외로 콜라겐 리모델링이 진행되면서 서서히 tightening 및 리모델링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얼굴 전반적으로 탄력이 떨어져서 리프팅 시술을 원하셨던 고객님이 계셨는데, 통증에 유독 민감하여 그동안은 적극적으로 시술을 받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분께 온다 리프팅 시술을 권해드렸는데 한마디로 편안한 시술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통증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열감이나 따끔거림이 있습니다. 비유하면 찜질팩이나 사우나를 하실 때 열감 정도라고 표현해 드리고 싶습니다. 열에너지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시술 이후에는 가급적 미온수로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고, 대부분의 리프팅 시술과 마찬가지로 일주일 정도는 음주나 무리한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온다 리프팅과 병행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시술로는 우선 통증에 민감한 분이시라면 엘디엠을 권해드리고, 보다 높은 효과를 원하신다면 다른 리프팅과 함께 시술해도 좋습니다. 초음파 레이저를 이용한 장비와 온다 리프팅 조합이나 실 리프팅과 온다 리프팅을 함께 묶어서 하셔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저는 병원에 새로운 기기가 들어오면 시술하기 전에 충분한 데모를 진행하고 기기에 대한 충분한 숙지가 된 상태에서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과정에서 제가 직접 받아보고 시술받은 느낌은 어떤지 확인하고 있는데, 온다 리프팅을 직접 받아보고 느낀 건 한마디로 편안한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온다 리프팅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저 또한 주변 지인들께 많이 권하고 있고 시술 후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서 리프팅 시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DrEvers 일산점은 고객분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술 전후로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항상 확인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